The Red Army's advance into Germany is swift and brutal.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JJJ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그 피해 복수에 이어서 적들의 땅, 적들의 피라는 미션을 할 건데요.
In mere months, we have reached Seelow Heights, the last line of defense before the German
예, 하드 깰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충 막 그 불 뿌리고 그런 거 맞아요.
We outnumber the Germans 10 to 1. Wave upon wave of our infantry are unleashed upon to clear the way for our armor.
그냥 존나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스크바를 탈환했고 40만,
Once we have control of Seelow, we will begin the march to Berlin. There, we will ensure every sacrifice is repaid.
40만에 대해서 128만이 진격을 한다는 거죠. 거의 3배의 병력이. 네, 좋아요. 해봅시다. 적들의 땅, 적들의 피. 1945년. 어디 보자. 디미트리 페트렌코 제3 충격군.
Töten wir sie.
아마 적군한테 포로 같은 걸로 잡힌 것 같은데요.
Genau wie diese dreckigen Schweine. Nur billigen Plunder, der sie wohl an ihre Heimat erinnern sollte.
옆에 죽어있고 슬쩍 하는데 나인! 하고 맞죠.
Russisches Schwein, du hättest lieber tot bleiben sollen.
존나 나쁘게 생겼어요.
Was ist das?
그리고 이제 나쁜 놈들은 레즈노프 형님들이 때려주죠. 뚜루루루루루. 명대사 딱!
Dmitri! Finish those rats!
디미트리?
Once again, you cheat death. Our tanks are ready to smash this line and... Turn up! I'm not hearing gunshots.
There is no point, Sergeant. They are already bleeding to death.
Then maybe our friend will help them bleed faster.
야, 날 때리는 독일군은 죽어 마땅하죠. 너 왜 이렇게 빠르냐?
Burn the wheat field!
싸.
There will be no escape!
좋아요. 여기에 이게 하나 있어요. 권총을 이거 모신나강으로 바꿔주시고. 하나 더 없나? 됐다, 가자. 에프지42가 <clears throat> 총알 수급만 좋으면 정말 좋은데. 어우, 때3사 세죠. 13사 8호 버전이죠, 이게. 그런가? 예, 밀밭 안에 있던 독일군 이런 애들 뭐 쏴주셔도 되고 안 쏴주셔도 되는데 안 쏴주셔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총 하나.
You see how things have changed, my friend. Now it is their land, their people, their blood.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는 저들의 땅, 저들의 사람들 뭐 이런 거 얘기 같은데, 이 부분은 플레이어가 진행을 안 하면은 앞으로 안 가요. 못하면 안 써도 됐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줘야 돼요.
Left or right, you
안 그러면은 이 종갓나 쉐리끼들이 진행을 안 해요. 어디냐. 살아있는 놈 한 놈 봤는데. 아이 쉣! 아, 뭐 그냥 진행을 할 수가 있어야지. 아이 씨발 수류탄. 네, 자 다시. 저는 언제나 그렇듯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됐다. 슬 이렇게 가서 쟤네 쏘기 전에 다 쏴서 없애줘야 돼요. 총알이 거의 다 닳았다 싶으면 이걸 더 진행하다 보면 여기서 또 튀어나온 쉐리끼들이 있죠. 죽여주고. 오씨! 아! 비로몰 수류탄. 제발. 좋아, 여기서부터 하라. 여기가 쩌짜게 있는 종 간다. 아, 종 간다, 쉐리끼. 종 수류탄 선물이다. 야, 이런 뭔 수류탄 몇 개 던지는 거야, 이 새끼들. 그럼 시작가서 MP49 괜찮죠. 여기서 숨어있는 잡놈이 없네. 그렇다면 일단 진격을 하는데 저 위에서 튀어나오는 세리끼들이 존나 아픔으로 주의하시고. 아이씨, 여기 됐다. 쟤네들도 쏴요. 그래서 존나 아파요. 네, 모두 족치샘 할. 어디서 수류탄을 던져. 아이 쌍. 아이, 나와봐 좀. 나와봐 제발. 아이씨. 수류탄은 되돌려주고. 아이 뭐야 씨발 뭐야 이게. 진심 진짜. 근데 왜 이렇게 감도가 빠르냐. 네, 다시. 됐어, 좋아. 천천히 진행을 하자. 됐어. MG42가 딱 있어요. MG42도 아주 뭐 그래 막 대단하게 쓸만한 거 아닌데.
자, MG42 사수는 제거해주시고. 오, 씨발! 됐어, 좋아. 수류탄은 되돌려주고. 좋아. 일로 하면 개 종간나 쉐리끼들. 어이, 진짜 씨. 그리고 아이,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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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저 새끼들 무슨 수류탄이 나와 도나봐. 이 왼쪽 건물로 들어가면 적이 있는데 뒤치를 당했네요. 네, 다시 해보죠. 네. 아, 또 여기야. 나 참, 새끼들은 플레이어밖에 안 노려요. 아, 저 새끼 MG42 쏠라 했고. 아이씨. 아, 이거, 아이씨, 아이씨, 진짜 좀. 좋아, 좋아. 가서. 아, 진짜. 와. 자, 다시 좀 파상적으로 플레이를 해보죠. 아, 감도를 좀 낮춰야겠어, 이거. 게임 플레이 어딨어? 컨트롤? 컨트롤. Look. 다시 최저로 해봐. 됐어. 난 좀 뒤로 짜져 있을래. 뭐야, 총알 없네. 그거 바꿔서 재장전을 하고. 어딨어, 어딨어. 아, 진심 진짜. 이거 가서 딱 해서 엎치고.
Right below. Use your Molotovs. Let them burn in their
아, 이렇게 뭐 이상하냐, 옵션이.
posts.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저런 쉐리끼리 나를 쏘는데, 아, 됐다. 아니, 저 새끼는 왜 아직도 저기 있어? 와, 이 씨발, 뭐야, 이 새끼는. 아, 수류탄 진심으로 진짜. 됐다. 됐다. 일로 가면은 왜 안 나와? 나 나왔다. 저 개, 후로 잡것들. 됐다. 왼쪽 건물로 들어가면, 아이 씨발, 뒤치 좀 제발. 아, 저기 FG42가 있어요. 딱 들고 갈겨주는데, 아, 씨, 더럽게 아프네 진짜. 오, 좋아. 보고 딱 쏴준 다음에 여유롭게 FG41 먹어줍니다. 앞으로 쓱쓱 가서 수류탄, 이 씨벌. 자, 여기 체르노프가 있죠. 진행, 진행, 진행. 그래서 이 건물 안에는 적이 없어요. 그리고 FG42가 있죠. Oh shit! Get the fuck! 왜 감도가 이상하냐? 아, 제발 좀 죽어. 됐다. 아, 확인사살, 확인사살.
Dimitri! Lead the charge!
별로 그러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판저시레케가 있죠.
Up there!
그냥 판저시레케로 존나게 달려서 판저시레케를 바꿔서 빡 쏴주고. 제가 그렇다고 이쪽을 보면서 때릴라 해요. 그 전에 빡 쏴서 터트려줘요. 그리고 이거 탄약 먹고
German tanks approaching!
저기도 빡 쏴서 쏴주고.
Use the rock!
제가 보기 전에, 아, 제발. 아씨. 아, 어디 보자. 다시 좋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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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됐다. 죽은 건 무조건 다 확인하셔야 되고.
Lead the charge!
존나게 다시 아까처럼 달려서
Up there!
저거 보이시죠?
On the balcony!
저거를 딱 쏴서 딱 쏘고, 저거 돌아보니까 살짝 뒤로 해서, 우와 쉣.
The
일단 여기 포탄을 먹고 딱 쏘고.
Tanks approaching!
아, 진심.
Use the rockets!
아, 쏘고 싶어 진짜. 저 딱! 아니 저 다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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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됐어. 이런 새끼는 해주고 다시
Up there! On the balcony!
발쿤이고 자시고 팔전 시렉으로 제일 딱 쏴주고 쏴주고 먹은 다음에
German tanks approaching!
빡 쏴주고 제가 쏘기 전에 딱! 빵!
Their armor is no match!
좋아, 완벽해.
Hero of Stalingrad! Fire!
Hero of Stalingrad.
Keep going until the last one burns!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야, 판저슈렉 있네. 예, 제가 예전에 쓰던 레드 오케스트라 있죠? 그거의 제목도 레드 오케스트라 2 Heroes of Stalingrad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또 있고, 독일군도 여기 있을 텐데 내 기억에. 어디있어? 잠놈의 새끼들. 여기다 여기 있는 거지? 어딨어? 아, 진짜 씨발놈들. 아, 여기 있구나. 하나 잡았고. 아이씨, 진짜. 아이, 무슨 어디 처박혀 있는 거야. 조정을 하고 슬쩍 가서 일단 수류탄 하나 까보죠 뭐. 체력이 회복이 되면 앞으로 딱 달려서. 어딨어? 이런 시벌놈의 새끼들 내가 여기 있었구나. 여기 보면 뭐 절 쏘고 있긴 한데 무시하시고. 여기 있다. 저 전차 빵 꽝. 아, 진짜. 아씨, 안돼 안돼 안돼. 좆됐다. 좋아. 뒤로 가서 어딨냐 여기 빵! 보내버립니다.
Turn their weapons against them! Boil them in their Steel coffin.
네, 저들에게 강철의 관을 만들어주라 라고 하면 돼요. 그 안에 있는 독일군이 저기 있네. Shit, shit, shit. 진심으로 한 대 쳐맞으면 진짜 개 아파. 와! 뭉치봐, 무슨. 저 아군이지. 이럴 때 하나 빡 쏴주고 바로 후속타를 날려줘야 되는데, 야! 됐다.
Follow me! We will regroup at the barn!
어디 보자. 아, 진심 진짜 막 이럴 때 죽이지 말자 우리. 됐다. 아, 가래 끓는 소리 봐. 어딨어 판저시렉. 이쪽 어디 있는데? 뭐야?
Dimitri, I see time has not weakened your aim. You can learn much from this man, Chernov.
여기 있다.
Break open the door! The cowards may hide in shadows, but we will find them.
좋아. 딱 빵 터지면서 여기서 한 방 싹 쏴주고 그 다음에 바로 후속타를 빡 하고 날려주면 죽어요.
Dimitri, take it down!
더 이상은 전차 상대할 일은 없으니까 뭐 그냥 갖고 계시다면 뭐 갖고 있으시고. 밖으로 총이 있을 텐데 여기 있다.
Sergeant Reznov, you seem to relish in this one.
I've seen my friends die in front of me at the hands of this vermin.
여기 있다. MG42인데 전 MG42 안 쓰고. 가자 가자 가자.
Everything they get.
막 쏴도 돼 이거? 아군 있는 거 아니야?
Dimitri, ride on one of the tanks. You have earned the rest.
이거 막 구멍 뚫리잖아.
Chernov, you have not. You walk.
좋아. 우랄 rail work. 아, 우랄 산맥에 있는 그 머시기냐? <clears throat> 아, 내릴래. 우랄 산맥에 있는 공장에서 나온 전차겠죠. 아, 가위 타자. 군장 참 화려하네. Private Sergeant.
The path is blocked! Our tanks cannot move up!
We'll find a way round.
왼쪽에 또 판저슈렉이 있는데. 일단 아, 근데 MG40인데?
Bring down those towers! Use the Panzerschreck! When we clear this compound, we can revel in great.
막 이렇게 하면 되나? 모르겠네. 오, 뭐야? 뭐야, 쌍!
Find some rope!
화염병 이렇게 센 무기였나? 푸숑.
푸슝 쏴주고 이걸로 개벼 다시. 여기는 진짜 그냥 곳곳에 깔려서요. 순식간에 끔살도 금방 당해요. 뭐 막 신병 난이도 같은 거 아니면. 뭐 엄폐물 뒤에 있으면 안 죽으니까 참고하시고 이런 건 죽어요. 아, 샹샹샹샹샹. 아니 나보 뭐 어쩌란 거야. 아, 안 터뜨렸네. 주워서 저기 하나 쏘고 바로 저기다 하나 쏴준 다음에 바꿔서 이걸 잡고 살짝 이쪽으로 가자. 이번엔 사람한테 머리엔 장식으로 있는 게 아니니까. 아, 저 수류탄 개 호로 자식. 우와, 씨! 짜! 됐다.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아이씨. 우와! 디치, 아, 디치! 네. 다시 판저슈렉을 바꿔서 쏘고 저쪽에다 쏘고. 저 왜 안 부셔졌어? 아이씨. 자, 이거 판저슈렉 잡아서 쏘고. 사운드 개쩌네. 아, 뭐 어찌됐든 여에 그래서 뭐지? 왜 터지는 거야 이거? 와! 나 칼질했다가 차 터졌을 리는 없고. 다시 조준을 제대로 해서 딱 쏘고. 왜 안 부셔져 저거? 쏴! 여기가 이쪽 근처에 뭐 판저슈렉인데. 아, 터지는구나 타이어가. 그렇겠지, 타이어가 터지겠지. 좋아. 아, 진심! 씨발, 저 빌어먹을 수류탄 좀 작작 터진지라고 씨. 됐어, 판저 슈렉게. 다시 저 위쪽을 조준해서 딱 쏘고. 몰라, 저 터트리고. 진심!
됐다.
Follow Dmitri's example!
후, 좋아. 진심으로. 저 새끼들은 무슨 술탄 던지는 훈련만 받았나봐. 제발야. 좋아. 아니 씨발, 이게 무슨 수류탄 피하기 게임이야? 아씨, 또 차 옆에 왔어. 아. 뭐 모신나강이 나쁜 정도 아니지. 이용해서 여기 빡! 아이씨, 씨발. 아, 진심 진심 진짜. 뭐 차 옆에 있으면 수류탄 날라고 앞에 가면 총알 맞아 뒤지고. 아. 됐다. 나 이쪽으로 갈 거야. 아, 존나 막 전격전으로 할 거라고 샹. 됐다 하고 좋아. 해결이 좀 되고 있어 이제. 아이씨, 안 죽어 무슨. 진심. 선물로 주고 이걸로 바꿔서 됐다. 와, 진짜 차 옆에 진짜 제일 무서워. 어딨어 어딨어. 아이 씨발. 후, 좋아. 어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뚫려있네.
Truck approaching! Dmitri, blow it to pieces before they take position!
오, 뭐야 저건. 가서 됐다. 오래오래 해서 뭐 쟤네 아군이 처리할 테고. 저 무슨 FG42가 이렇게 센 무기였나? 저거 로켓이지. 죽었나? 안 죽었네. 죽었겠지?
They're pulling back! It matters not where they hunt them down!
자, 뭐 가까이 가서 화염병이 존나 세단 거 알았으니까.
Shown to my comrades in Stalingrad. No mercy will be shown here.
오, shit! Shit!
An eye for an eye. Destroy the towers!
뒤로 빠질래 난. 이 씨발놈들 진지 저 수류탄 아우. 저 새끼는 전생에 수류탄 못 던져 죽었나봐 이 새끼들은. 아니 진심으로 훈련받을 때 수류탄만 던져댔냐? 그래 다행히도 여기다. 됐다.
Where they choose to die. Hunt them down!
그리고 수류탄 하나 주고 딱 대가리 내밀 때 쏜 다음에 저기다 하나 더 던져주고 사실 여기도 던져준 다음에 저기도 던져줘요.
Destroy the towers!
터질 거 다 터지고 씨발 저기 하나 더 남았네. 여기로 가서 징그러운 새끼들 진짜. 이거 계속 막 에임이 돌아가. 까! 다시 좋아 좋아 좋아. 사실 좋진 않지만.
We are pulling back! It matters not where they choose to die.
이 씨발
Hunt them down! No mercy was shown to my comrades in Stalingrad. No mercy will be shown here. An eye for an eye. Destroy the towers!
저 어디 저 호러 잡 씨벌랄랄랄랄랄랄랄랄 한 것들이 저긴 또 왜 쳐있어? 개베어 43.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씨 더럽게 아프네. 아, 바바라. 아, 살 수 있어. 붙어서 나오는 캐리들만 죽이면 돼. 아, 해서 여기서 조준을 하다가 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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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로스. 오, 뭐야. 됐다 됐다. 오, 여기까지 진행을 했어.
They have nowhere left to run. Ah, they scatter like cockroaches in the light.
불쌍해라. <laughs> 이제 여기서 막 우라 딱 나와줘. 우라 하면서. 어우 야, 근데 아프겠다.
From this moment on, every step we take brings us closer to Berlin, closer to victory, closer to revenge.
어야. 이렇게 적들 땅 적들의 피가 끝났습니다. 우라!
아, 자, 근데 재밌게 보셨다면 뭐라 해야 되지?
Though we've taken the airfield, the enemy still hold on to most of the inland areas of the island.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미션은 불태우기란 미션으로 펠레리우입니다.
Trenches and artillery positions run right through this whole godforsaken rock.
네. 대충 뭔지 감이 오시죠? Burn 앱,
The enemy's dug in deep, and we have to get our hands dirty.
박격포 pit을 불태우는 미션이고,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Flamethrowers. We'll burn them out.
다음엔 이 Burn 'em Out 불태우로 돌아오.